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축복 속에서 한 가정을 이루는 소중한 날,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정말 함께해 주셔서 양가를 대신해서 먼저 깊은 감사의 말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세상에서 하나뿐인 소중한 날, 신랑 양의 결혼식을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분위기 너무 좋고요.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사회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평생의 동반자를 허락받는 귀한 자리에 함께 섰습니다. 신랑과 신부와 소중한 인연으로 이 자리에 함께 서게 되었고요. 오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여러분과 함께할 진행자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사회자 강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예식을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첫 번째 순서로는 양가 어머님들의 순서로 시작됩니다. 우리 하객분들 잠시 뒤편을 봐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뒤편을 봐주시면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 고운 한복을 입어주시고 손을 꼭 맞잡고 계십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순서는요, 양가 어머님들께서 이제 신랑과 신부가 항상 밝게 살아가라는 의미와 그 마음을 가득 담아서 진행하는 합촉 점화 순서입니다. 아무래도 우리 어머님들 첫 번째 입장 순서이다 보니 우리 긴장도 되시고 발걸음마다 많이 떨기도 하실 거예요. 그래도 우리 어머님들 입장하실 때 떨지 마시라고, 긴장하지 마시라고 발걸음마다 축복이 가득한 박수 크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어머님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해주세요. 분들께서 가장 기다리셨던 순서들로 함께할 예정입니다. 바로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볼 순서인데 신랑을 먼저 만나볼 순서를 가지겠습니다. 우리 하객분들 사회자 기준으로 우측에 조명이 쏴주신 신랑 쪽을 향해 한번 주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신랑 잘생긴 만큼 한번 박수 한번 부탁하려고 했는데 너무 착하게 인사 먼저 해주셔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신랑 여러분 앞에서도 보셨다시피 너무 늠름하고 잘생긴 신랑이 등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특별한 순서로 함께할 예정이고요. 신랑을 버진로드까지 모셔보는 신랑 등장의 순서로 함께할 건데 신랑이 아주 멋지게 잘 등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 발걸음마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주인공 신랑 등장! 네, 이렇게 오늘 아주 멋지고 잘생긴 신랑의 입장까지 잘 보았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어지는 다음 순서는요, 바로 오늘의 아름다운 주인공 신부를 만나볼 순서인데요. 우리 하객분들께서는 사회자 기준 좌측 이제 조명 쏴주신 곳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아름다운 주인공 이제 신부가 저 문 뒤에서 신랑을 만나러 가는 길에 서 있습니다. 이제 저 문이 열리게 되고 신부의 모습이 보이는 순간 우리 하객분들 오늘 신부가 정말 아름다운 만큼 정말 예쁜 만큼 뜨거운 박수로 발걸음을 축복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오늘의 정말 하나뿐인 주인공이다 보니까 너무 예쁜 모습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함께 걸어가고자 합니다. 우리 하객분들 기대 잔뜩 해주셔도 좋고요. 자, 이제 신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등장. 네, 이어지는 순서로는요, 이제 두 사람이 평생에 어떤 약속들을 하면서 살아갈지를 맹세하는 혼인서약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여기 많이 계속 와주신 우리 하객분들을 증인 삼아서 이 두 사람이 직접 이 약속들을 낭독할 건데요. 우리 하객분들 이 약속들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함께 경청해 주시고요, 응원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신랑과 신부는 준비가 되었으면 마이크를 가까이 대고 저기 뒤편에도 하객분들이 많이 보이시잖아요. 이제 큰 목소리로 낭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순서로는요, 이제 방금 했던 그 약속들을 바탕으로 두 사람의 결혼이 이루어졌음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두 사람의 성혼 선언은 여기 계신 모든 하객분들과 그리고 양가 혼주를 대표해서 사회자가 직접 두 사람의 결혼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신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랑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과 여러 하객들이 모인 이 자리에서 낭독했던 소중한 서약들을 바탕으로 두 사람의 성혼을 선언합니다. 혼인한 날 2023년 10월 7일 사회자 대독. 네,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늘 예식의 마지막이자 하이라이트인 두 사람의 행진의 순서만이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두 사람 서로에게 성인의 예를 갖춰서 인사 또한 나누었고요. 약속도 하였으며 성혼 선포로 정식적인 부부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행진의 순서만이 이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게 되겠는데요. 신랑과 신부는 이 길을 걸어나가면서 여기 와주신 우리 하객분들께 한 분 한 분 감사하다는 마음을 담아 눈인사로서 그 마음을 전해주시고요. 우리 하객분들께서는 이 신랑과 신부가 이 길을 걸어나간 뒤에도 항상 행복할 수 있도록 뜨거운 축복의 박수로 함께 맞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행진의 순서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 축복합니다. 신랑 신부 행진!